열방의 부흥을 위하여 기도하라. 이사야 61장 5절에서 8절 말씀을 선포합니다. 외인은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요 이방 사람은 너희 농부와 포도원 지기가 될 것이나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얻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열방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며 너희가 수치 대신에 배나 얻으며 능욕 대신에 분깃을 인하여 즐거워할 것이라. 그리하여 고토에서 배나 얻고 영영한 기쁨이 있으리라. 대저 나 여호와는 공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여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영한 언약을 세울 것이라. 아멘. 기도 제목 1번. 열방교회 지도자들이 이스라엘 전쟁을 보고 대체신학에서 깨어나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엔 총회에서 팔레스타인의 인도적 지원을 제공한다는 결의안에 137개국이 승인하였으며 미국, 아르헨티나, 체코, 헝가리 및 태평양의 여러 섬은 반대하였습니다. 유대인들을 미워하는 것은 이스라엘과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열방의 견고한 대체신학이 무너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2번. 미국 교회 안에 영적 대각성 운동이 일어나도록 성령을 부어주시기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캘리포니아에서의 대형 화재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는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미국 교회가 힘을 얻어 다시 부흥하게 하시고 미국이 선교 대국으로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3번. 이사야 19장 24절 25절 같이 이스라엘과 애굽과 앗수르가 세계 중에 복이 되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라크와 이란의 협력 강화를 위해 이라크 총리는 이란의 최고 지도자를 만나 시아파와 이스라엘의 전쟁 문제 등을 논의했다고 합니다. 이란은 이라크와의 관계 강화를 통해 중동에서의 권력을 되찾으려고 합니다.
이스라엘과 애굽과 앗수르가 세계 중에 복이 되는 날이 속히 이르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4번. 중남미 모든 성도들이 마지막 때를 깨닫고 복음 전파에 더욱 힘쓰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중남미 20개 국가와 주변 섬나라들 모든 국가들의 성령을 충만히 부어주시어 큰 부흥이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5번. 아프리카 모든 지역에 성령이 임하고 복음이 더욱 크게 확산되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프리카에 만연하고 있는 거짓과 폭력의 영인 이슬람의 진이 예수님의 영으로 무너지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아프리카 모든 지역에 큰 부흥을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6번. 불교, 힌두교, 인도, 중국, 아시아, 호주 위에 성령을 부어주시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호주에서 반유대주의가 매우 심각합니다. 시드니 회당벽에 나치 문양의 낙서를 하고 히틀러라는 문구를 쓰는 등의 반유대주의의 사건이 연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들이 이스라엘을 바르게 보는 은혜를 부어주시어 우상들이 무너져 내리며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는 국가들이 되도록 큰 부흥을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7번. 유럽 국가들과 러시아 위에 성령을 부어주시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럽이 과거 나치 시대와 같은 동일한 죄를 범하지 않도록 무화과나무의 비밀을 깨닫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선포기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열방교회 지도자들이 이스라엘을 보고 대체신학에서 깨어날지어다. 위성통신과 꿈과 환상으로 중동 지역의 복음이 더 넓게 확산될지어다. 열방 모든 교회는 영적으로 빚을 진 이스라엘을 물질로 섬길지어다. 온 이스라엘 구원의 비밀이 온 열방에 더욱 충만하게 풀어질지어다. 아멘.